사업할 때 제일 필요하면서도 제일 무서운 거, 그게 뭘까요? 사람 쓰는 거. 바로 사 대 보험을 포함한 인건비죠. 그게 계속 부담이 되니까 아이스크림 가게, 문구점, 카페, 세탁소처럼 무인상점만 자꾸 늘어나는 거죠. 근데 사람을 뽑지 않으면 성장할 수 있을까요? 힘들겠죠? 근데 걱정 마세요. 직원을 한 명 더 뽑으면 최대 사천육백오십만 원을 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미 뽑은 사람도 지금 신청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세청에서 이십이 년 근무한 해결사 염지훈 세무사입니다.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꼭 적용하셔서 부자 되세요.
절세는 염지훈.
수도권 외의 지역에서 삼십사 세 이하 청년을 새로 한 명 뽑으면 한 명당 일 년에 천오백오십만 원이나 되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큰 금액이죠. 근데 이게 일 년만 해도 큰데 삼 년이나 받을 수 있어요. 삼 년이면 얼마? 사천육백오십만 원. 회사에서 지급해야 되는 최저임금 월 이백이십만 원인데 이걸 자그마치 이십일 개월치 월급을 국가에서 대신 내주는 거나 다름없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 이걸 몰라요.
근데 이게 너무 좋은 혜택인데 그냥 해줄 것 같지는 않고 뭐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음. 어, 근데 이걸 몰라서 놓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좀 이따 저희가 이 요건과 효과를 말씀드릴 건데, 먼저 만약 놓쳤다면, 원래 신고 때 넣어서 받았으면 아무 문제 없었을 텐데 이걸 만약 놓쳤다면 경정청구, 경정청구를 통해서 이거를 늦게라도 환급받을 수 있다. 그래서 각 세무서에 고용증대와 관련된 세액공제, 이거와 관련된 경정청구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세무서 직원들이 그걸 처리하느라고 매우 바쁘게 지내고 있는데요. 이 경정청구, 어떤 경우에 경정청구를 내냐? 본인이 원래 내지 말아야 될 세금을 너무 많이 냈다면 경정청구를 통해서 뒤늦게 환급받을 수 있다. 이 경정청구를 낼 수 있는 이 자격, 당초에 신고를 해야 되고, 신고를 했는데 너무 많이 했고 몇 년치까지 한꺼번에 할 수 있냐? 오 년치까지 할 수 있죠. 그런데 경정청구만 한다고 해서 무조건 환급받을 수 있는 건 아니죠. 통합고용과 관련된, 고용증대와 관련된 경정청구는 그 내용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신청했다가 오히려 추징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추징이 나오는 경우 이 세액공제 그 자체는 올바르게 계산했지만 이 신고서를 검토하는 과정에서 다른 매출 내역이나 가공경비를 우연히 발견하는 경우가 있어요. 따라서 이 경정청구는 해주고 뒤늦게 이런 다른 문제점을 발견해서 오히려 자료 요구를 받거나 세액 추징이 나올 수 있다. 따라서 이러한 경정청구를 낼 때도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통합고용세액공제 일 년이면 최대 천오백오십만 원, 삼 년 동안 자그마치 사천육백오십만 원을 공제받을 수 있는 이 통합고용세액공제를 받으려면 그 요건이 뭘까요? 통합고용세액공제의 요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특정한 업종을 제외한 업종은 다 된다. 첫 번째, 소비성 서비스업을 제외한 업종은 다 된다. 지금 화면에 소비성 서비스업이 뭔지 나오거든요. 호텔, 주점, 무도장, 안마, 마사지샵 이런 것들을 제외한 건 다 통합고용세액공제가 가능하다. 그렇다면 여기서 퀴즈! 이 중에서 통합고용세액공제가 안 되는 건 일 번 부동산 임대업, 이 번 세무사, 삼 번 커피숍, 사 번 병원. 정답은 다 된다. 왜? 화면에 노출된 소비성 서비스업만 아니면 다 되니까 웬만한 업종은 다 되는 거죠. 너무 좋지 않나요? 둘째 요건은 상시 근로자의 수가 전년도보다 증가해야 된다. 그러면 이 두 가지만 다 맞으면 한 명당 천만 원 이상 세금을 아낄 수 있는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나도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죠? 예, 본인도 됩니다. 대부분의 업종이 고용을 한 명이라도 늘리면 세금을 연간 천만 원 이상 삼 년 동안 삼천만 원 이상 아낄 수 있다고요. 너무 쉽죠? 그러면 나는 올해 최초 개업했는데 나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있죠. 최초 개업하신 분들은 직전연도 직원 수가 없잖아요. 직전연도에 영 명이었어. 그러니까 올해 순전히 다 늘었지. 올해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올해 칠월에 개업하면 어떡할까요? 한 명이 안 되잖아요. 영 점 오 명이잖아요. 한 명이 안 돼도 돼요. 영 점 오 명이면 영 점 오 곱하기 뭐 예를 들면 천만 원. 이렇게 하면 오백만 원이 공제되는 거죠.
그럼 일월에 개업을 했는데 고용을 칠월에 했으면 그것도 이제 뭐 영 점 오 이런 식으로.
네. 영 점 오가 되는 거죠. 중간에 개업하면 그 비율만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걸 정밀하게 계산하는 거는 세무사의 영역이고요. 직원을 고용한 대표 입장에서는 된다 안 된다를 일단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경정청구가 지금 보시는 분들한테는 사실 되게 좋은 소식일 것 같아요.
네. 음.
이제 이거 모르고 클릭하셨다가 어 나도 되네?
음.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경정청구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뭐 어떤 방법이라든지 제한사항이 있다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정청구는 이런 거예요. 원래 최초 신고 때부터 그렇게 적게 신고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신고를 했죠. 너무 많이 신고를 한 이유는 몰라서. 고용증대 세액공제, 통합고용세액공제 이거 있는지 몰랐기 때문에 많이 냈는데, 아, 근데 뒤늦게 들어가다 보면 아무래도 엄격 해석에 의해서 세무공무원이 좀 타이트하게 볼 거예요. 그러나 그래도 세액이 줄어든다면 본인이 직접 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가까운 세무사를 통해서 이게 누락됐어요. 세액을 환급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이 개월 이내에 세무사에서 환급을 해줍니다.
사실 사업자들, 이제 사장님들은 이런 거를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혼자서 판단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가까운 세무사님한테 이게 해당이 되는지 먼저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되면은 세무사님 통해서 이제 경정청구 넣으면 가장 좋은 방법이 돼요.
그래서 내가 과연 이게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제가 아까 말한 두 가지 업종, 소비성 서비스업이 아니면서 직원이 늘었다. 그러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세액공제를 받지 않았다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합니다.
혹시 한 십 년 전에 직원을 고용한 적이 있는데 그것도 경정청구해서 환급받을 수 있을까요?
음. 아, 너무 안타까운데요. 경정청구는 당초 신고 기한으로부터 오 년 이내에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십 년 전 거는 할 수 없다. 안타깝습니다. 오 년 이내 거는 할 수 있으니까 최근 오 오 년 이내 거는 신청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잠깐 설명해 주신 것 같긴 한데요. 그 사 대 보험을 내고 있는 직원만 해당이 되는 거죠. 프리랜서라든지 이런 거는 해당이 안 되는 건가요?
어, 맞습니다. 삼 점 삼 퍼센트 사업자나 알바나 단시간 근로자, 어, 우리가 좀 이따 한번 정리를 해드릴 건데 이제 그런 일정한 부분들은 해당이 안 됩니다.
고용은 했는데 네. 제가 손실이 나서 법인세가 안 나오는데 그러면은 이거 다 날라가요?
아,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납부할 세액이 없기 때문에 세액 공제도 못 받죠. 그러면 이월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십 년 동안은 유예를 받아서 천천히 나눠서 받을 수 있습니다. 통합고용세액공제와 관련된 좀 더 자세한 요건과 그 효과, 이타 강사 최승혁 세무사님께서 설명해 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금학교 이타 강사 최승혁 세무사입니다. 통합고용세액공제 효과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여기 지금 화면에 표를 하나 띄워놨는데 조금 복잡해 보이죠? 중소기업, 중견기업, 일반기업으로 나누고요. 중소는 또 수도권과 수도권 외의 지역으로 나누고요. 청년 등과 청년 등 외로 나눴어요. 이 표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중소기업이 수도권에서 한 명 뽑았을 때, 그 다음에 수도권 외의 지역에서 뭐 한 명 뽑았을 때 한 명당 얼마의 세액공제를 적용하느냐의 의미고요. 중소기업은 삼 년 동안, 중견기업은 또 마찬가지로 삼 년, 일반 기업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기업이죠. 대기업들은 이 년만 적용이 되고요. 요건을 하나하나씩 좀 들여다보면 수도권은 저번 시간에도 또 같은 얘기가 나왔는데 수도권은 서울, 경기, 인천이에요. 그래서 중소기업이 수도권 안에서 한 명을 뽑으면 천사백오십만 원, 수도권 외의 지역에서 뽑으면 무려 한 명당 천오백오십만 원 삼 년씩 지원이 되고요. 청년 등 외의자를 뽑으면 수도권인 경우에는 팔백오십만 원, 수도권 외의 지역에는 구백오십만 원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청년 등과 청년 등 외를 좀 구분을 해보려고 해요. 청년이 뭔지는 저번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어요. 청년은요, 만 십오 세 이상 십, 삼십사 세 이하인데요. 군대에 다녀오면 그건 좀 고려를 해준다고 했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청년과 다른 게 등이 붙어있죠. 청년 등인데요. 어떤 게 이제 청년 외에 또 포함이 되느냐? 청년 말고도 장애인이나 경력 단절 여성, 근로계약 체결일 현재 육십 세 이상인 자를 뽑으면 우리가 청년 등에 해당이 됩니다. 화면에 이렇게 노출을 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저는 항상 머리가 편법으로 돌아가서 이걸 보는 순간 제 가족을 채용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아, 네. 음,
왜냐하면 아까 청년 등, 청년 외에도 됐었잖아요.
음, 네.
우리 어머니나 아버지를 올려가지고 알바든 뭐든 채용하면 세금 혜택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싹 스쳐 지나갔는데,
어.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상시 근로자 수가 증가해야 되잖아요. 법에서 상시 근로자가 아닌 자들을 이렇게 나열을 하고 있는데 또 여기 화면을 보시면 상시 근로자가 아닌 자 제외한다고 돼 있죠. 근로계약 기간이 일 년 미만인 근로자, 그러니까 근로계약은 일 년 이상을 체결을 하셔야 되고요. 근로기준법에 따른 단시간 근로자도 있어요. 일 년 이상 체결을 했는데 하루에 뭐 두 시간 일해요. 이러면 또 상시 근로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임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최대주주, 그리고 최대주주의 배우자 안 되고요. 개인사업자는 대표자 안 되고요. 대표자와의 배우자도 안 되고요. 또 밑에 보시면 직계존비속과 친족관계가 있어요. 개인사업자의 대표다라고 하면 내 배우자.
내 직계 존비속, 친족관계는 상시 근로자에 해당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을 진짜 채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정말 일을 할 수 있죠.
그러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도 안 됩니다. 보시면 상시 근로자의 제외는 직계 존비속도 제외를 한다고 하-, 했잖아요. 근로계약도 체결하고 실제로 근무할 수 있지만 직계 존비속은 빠집니다.
분명히 이 영상 보시면서 저 같은 생각을 <laughs> 많으실 것 같아서 한번 여기 직계 존비속 그 범위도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아실 분들이 있겠죠? 직계 존속이면은 위로 올라가는 거죠. 부모님, 조부모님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 직계 비속이란 아래로 내려가는 거죠. 아들, 딸, 그다음에 손자, 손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친족관계란 사촌 이내의 혈족과 그다음에 삼촌 이내의 인척을 말합니다.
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법에 아예 명시를 해놨네요.
그렇죠. 이게 엄청 큰 혜택이잖아요. 정말 이제 철저하게 해놓은 거죠.
근데 제가 또 편법 굴러가는
아, 편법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편법만 생각나요.
<laughs>
편법만 생각이 나는데 저의 직계 존비속 다 안 되는 것도 이제 알았어요. 법령에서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근데 사업자, 제 친구도 사업을 하고 저도 사업을 했을 때 배우자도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배우자를 업장을 크로스 시켜서 저의 배우자가 내 친구의 사무실에 가서 취업을 하고 제 친구의 와이프가 제 사무실에 와가지고 취업을 한다. 일을 하든 안 하든 저는 그럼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자, 요, 요거는 제가 대답할게요. 자, 요거를 저는 요렇게 표현해 보고 싶어요. 교차 가공급여. 조사를 나가면 서로 눈에 안 띌 수는 있죠. 자기 와이프 채용한 게 아니라 남의 와이프를 채용한 거니까 마치 진짜인 것 같은데 이게 만약 걸린다면 오 년치의 경비를 부인하고 가산세 사십 퍼센트를 낼 수 있다. 그리고 이 고용증대세액공제 약 천오백오십만 원 삼 년치 사천육백오십만 원 이것도 다 부인당한다. 가산세도 또한 사십 퍼센트를 낼 수 있다. 요 감면과 관련된 가산세 사십 퍼센트 낼 수 있다고 그랬는데 바로 여기서 해당될 거예요.
음, 쉽지 않네요 이게.
걸리면 끝이다.
네.
가공경비이면서 부정행위면은 부과제척 기간이 십 년으로 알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아, 네, 맞습니다. 가공급여로서 아까 설명해 주신 사례처럼 이제 부정행위에 해당이 된다면 부과제척기간이 십 년이라 관련된 세액은 십 년 동안 이런 문제가 십 년 이상 있었으면 십 년에 걸쳐 이런 관련 세액을 추징당할 수도 있고 가산세도 사십 퍼센트 맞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하나 설명드릴 게 이 세액공제는 농어촌 특별세가 붙어요. 그래서 공제받은 세액의 이십 퍼센트는 농어촌 특별세로 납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저희가 말씀드린 세액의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고용증대는 삼 년 동안 유지를 해야 되고요. 삼 년 동안 유지하면 삼 년 동안 이제 받는 건데 이제 삼 년 동안 가다가 중간에 상시 근로자 수가 줄어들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제 사후관리를 받게 되는데 만약에 이 한 명 뽑았는데 이 뽑은 사람을 중간에 해고했다. 이렇게 유지를 못한다면 세액공제 받은 금액을 다시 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추징을 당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상시 근로자 수의 변동에 따라서 추징을 당할 때는 가산세가 별도로 발생하지는 않으니까 또 손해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뽑- 뽑아서 혜택을 받고 있었는데 나의 잘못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나갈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결혼이 생기면은 이걸 잘못하면 토해낼 수도 있으니까 빨리 그냥 좀 채워 넣는 것도 네네 그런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그것도 괜찮죠. 그렇죠. 네.
절세는 염지훈.
자, 오늘 길게 설명한 통합고용세액공제 정말 큰 혜택인데요. 지금까지 이걸 모르고 계셨던 많은 대표님들, 사장님들 이제 좀 아셨죠? 지금까지 이걸 누락하셔서 이제라도 한번 혜택을 노려보고 싶겠다 이러신 분들이 있다면 저희 세무법인에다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정성껏 답변하겠습니다. 오늘은 사 대 보험 부담과 인건비 상승으로 사업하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사장님을 위해서 준비한 시간이었습니다. 정규직 직원을 많이 뽑으면 그만큼 세금이 줄어서 세후소득이 늘어나는 착한 세법을 오늘 소개해봤습니다. 대표와 직원이 함께 행복해지는 행복한 직장을 꿈꾸며 지금까지 국세청에서 이십이 년 근무한 해결사 염지훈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